안녕하세요. 허니블링의 호주 유학 상담소입니다. 허니블링의 호주 유학 상담소는 유학을 고민하는 한국 학생의 사연을 받아 호주 대학을 매칭해드리고 있어요. 그럼 사연 한번 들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허니블링님. 저는 공대 아름이라고 불리는 21살 여대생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막연하게 뭔가를 만들어내는 사람, 발명가 같은 사람이 되고 싶어서 공대에 들어왔는데 막상 공부를 해보니 이게 내 길인가 싶더라고요. 그러다가 호주로 유학 간 사촌 언니가 호주에서 영화 만드는 회사에 일을 하고 있는 걸 보니 가슴이 막 뛰고 너무 부럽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서 저도 그런 멋지고 가슴 뛰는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제가 생전 미대에 가리라고 생각조차 못해서 처음부터 뭘 준비해야 하는지 감이 안 잡히더라고요. 영어 점수 때문에 영어 공부는 열심히 하고 있는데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에세이 외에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막상 시작하려니까 너무 막막합니다. 더 큰 문제는 제가 정확히 어떤 과에 진학을 해야 하는지 아직 감이 안 잡힌다는 겁니다. 처음에 무난한 시각 디자인과에 들어가서 모션 디자인을 해야 할까요? 미대에도 워낙 여러 가지 과가 있어서 어떤 과에 진학해야 하는지 상담받고 싶어요. 허니블링님, 디자인 프로그램이 좋은 대학교 좀 추천해주세요. 저는 멋지고 가슴 설레는 일을 하고 싶어요.
오, 네. 이렇게 공대에서 미대로 직무를 바꾼 학생께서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이 사연을 받고 가장 먼저 떠오른 학교는 Torrens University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렌스 대학은 호주에서도 급부상하고 있는 대학교입니다. 그 중에서도 사연자분께서 보내주신 디자인 쪽으로는 2020년 기준 호주와 전 세계 기준으로 모션 그래픽 쪽과 애니메이션 쪽으로 아주 급부상하고 있는 학교예요. 또 제가 추천하는 이유가 빌리블루 미대가 원래는 빌리블루 크리에이티브라는 출판 잡지 회사였는데 학생들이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바로 프로페셔널한 디자이너로 일할 수 있도록 트레이닝 시켜주기 위해 학교를 설립하게 되었다고 해요. 다른 학교에 비해 훨씬 인더스트리에 적합한 커리큘럼으로 구성되어 있고 디자인 산업계에서도 인정받는 학교라고 합니다. 그럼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은 토렌스 대학의 학교 관계자분과 현재 실제로 유학 중인 유학생분의 인터뷰를 통해 좀 더 현실적인 부분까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저는 현재 international 팀에서 이제 한국 학생 recruitment를 담당하고 있고요. 그리고 토렌스 대학교에서 지금 일한 지 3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학교에 대한 자랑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희 우선 토렌스 대학교 같은 경우는 지금 호주에서 가장 젊은 대학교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제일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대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캠퍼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호주 시드니, 멜번, 브리즈번, 애들레이드 총 4군데의 캠퍼스가 있고요. 그리고 클래스 자체를 소규모로 진행을 하고 있어서 좀 더 학생들에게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도록 진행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success coach. 한국어로 하면 어떻게 보면 성공 코치라고도 할 수 있는데 저희 성공 코치 분들이 각 업계 전문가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학생들에게 학업 부분만이 아니라 취업을 할 수 있도록 인터뷰나 이력서 그런 부분으로 많은 support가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토렌스 대학에 어떤 종류의 디자인 학과들이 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럼 제가 우선은 빌리블루 칼리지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빌리블루 칼리지, 지금 토렌스 대학교에 속해 있는 빌리블루 칼리지 같은 경우는 사실은 1970년대쯤에 호주에서 빌리블루 크리에이티브라는 출판 잡지 회사에서 시작을 해요. 빌리블루 크리에이티브에서 브랜드 제작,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아니면 광고, 출판, 뭐 시각 디자인 그런 쪽으로 해서 결성된 잡지 회사였어요. 그리고 나서 10년 후에 1987년도 때 회사를 기반으로 디자인 학교를 세워보자 해서 만들어진 학교입니다. 그래서 다른 학교에 비해 훨씬 더 실무 위주의 진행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 다양한 산업체들과 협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디자인 코스 같은 경우는 디자인 산업계에서 정말 인정을 받고 있는 학교 중에 하나예요. 현재 갖고 있는 디자인 전공으로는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도 있고요. 브랜드 패션 디자인, 인테리어 디자인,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그리고 creative technology, 게임 아트 디자인들이 다양하게 있고 또한 이제 새롭게 작년서부터 소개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까지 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연 속 학생은 지금 프로덕션 쪽에서 일을 하고 싶어 해요. 저희 친구는 어떤 과를 선택해야 좋을까요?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코스는 사실은 디지털 미디어 학사 과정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저희 지금 디지털 미디어 학사 같은 경우는 3D 디자인, 그리고 애니메이션, 그리고 영화 및 비디오 아니면 interaction 디자인 쪽으로 해서 나눠져 있고요. 지금 사실 좀 더 집중적으로 포인트를 잡고 싶은 거는 사실 interaction 디자인 하기가 세계에서 제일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코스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디지털 인터페이스 안에서 사람들과 상호작용하는 그런 용이하게 하는 디자인 중에 하나예요.
그럼 학교에 입학하기 위해 준비해야 할 것들이 있나요? 예를 들면 포트폴리오라던가?
토렌스 대학교만의 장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사실은 저희는 포트폴리오를 크게 요구는 하고 있지 않고요. 우선은 학사과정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졸업하신 분이면 입학이 전부 다 가능하시고, 영어 같은 경우는 이제 academic IELTS 6.0, 모든 밴드가 5.5 이상이셔야 돼요. 그 대신 저희가 포트폴리오를 아예 안 보는 건 아니고요. 만약에 학생이 장학금을 받고 싶으시면 사실은 포트폴리오를 추가로 내셔서 신청하실 수 있으십니다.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학교에서 연결해주는 인턴십 프로그램 같은 게 있을까요? 그리고 취업률도 궁금합니다.
그 전에 말씀드렸듯이 우선 첫 번째, 저희 성공 코치 같은 경우는 이제 커리어 코칭도 해줄 뿐만이 아니라 job ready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일을 시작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저희 Torrens 대학교는 이제 Career Connect라고 저희 온라인 플랫폼이 있는데 인턴십 아니면 work placement, 뭐 졸업했을 때 일하는 직업이라든가 그런 직업들을 Career Connect에 광고가 나가고요. 거기서 학생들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고 그 정보를 또한 성공 코치와 나눠서 팁을 많이 받으실 수 있죠.
마지막으로 사연을 보내준 학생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요?
제가 링크 보내드릴게요. 그 링크를 통해서 저랑 같이 1대1 상담 요청하실 수 있고요. 거기에 간단하게 이름과 이메일 주소 써주시면 이제 온라인으로 제가 따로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설명을 들으니 저도 너무 가고 싶어지는데요. 이번에는 현재 유학 중인 학생분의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멜번에서 지금 공부하고 있는 수진이라고 하고요. 지금 Bachelor Communication Design 하고 있는데요. 거의 졸업반이라서 그래픽 디자인 전문으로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브랜딩에 관심이 많은 학생이에요.
네, 수진님 반갑습니다. 그럼 Torrens University에 다니면서 가장 좋았다고 느낀 점 하나 말씀해 주세요.
10년 동안 지내면서 느낀 거는 선생님들의 서포트가 대단해요. 다른 데랑 좀 다르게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관련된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어서 뭐 학생들이 질문이 있거나 어려워한다면 그거에 대해서 서포트를 굉장히 많이 잘 해주는 학교 같아요.
저희 구독자분들이 미래의 모습을 상상할 수 있도록 대략적인 하루 일과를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 같은 경우는 라이브러리 굉장히 사용을 많이 하거든요. 저는. 일단 가면은 거기 커리어 코치님 계시고 그리고 학교 교수님들 다 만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일단은 앉아 있으면은 이제 지나다니는 학생들부터 시작을 해서 되게 여러모로 교류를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지금 같은 경우는 집에서 공부만 하는 상황이에요. 근데 집에서 온라인으로 공부하는 게 솔직히 쉽지는 않아요. 근데 학교에서 프로그램이 되게 많거든요. 워크숍부터 시작을 해갖고 그 학교 과제가 좀 많아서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웬만하면은 공부 아니면은 다른 시간이 없을 정도로 되게 바빠요.
혹시 실제로 수업을 들으실 때 가장 좋은 점은 무엇인가요? 교육의 질에 대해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대학교라고 해서 엄청 뭐 30명, 40명씩 해서 강의를 듣는 게 아니고요. 스몰 그룹으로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많았던 기억으로 한 9명, 10명 정도가 다고요. 6명, 뭐 5명 이렇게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과의 교류할 수 있는 시간이 진짜 많거든요. 수업 시간에 할 수 있는 거 따로 제가 개인적으로 뭘 상담을 해야 되는 게 있다면은 그것 또한 되게 가능한 자리를 만들어준다고 해야 되나? 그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오, 그러면 인턴십 경험에 대해 어땠는지 좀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예전에 film production에서 그런 데서 한번 일을 해봤고요. 그쪽에서 원하는 거는 자기들이 이런 필름은 구상을 하고 있는데 이거에 맞는 이미지를 찾아서 음악이랑 뭐 이런 걸 다양하게 보내줘요. 되게 막 mood board처럼.
그러면은 거기에 맞게 저희가 인스타그램 페이지를 set up하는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이미지 collecting하고 포토샵 해가지고 mood board를 저희가 또 따로 만드는 거죠. 근데 그런 일을 했었는데 되게 되게 좋은 경험이었어요, 그때.
와, 진짜 재밌는 경험이었을 것 같아요. 저희 예비 후배분들께 한마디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한국 사람이라서 되게 소심한 성향을 가진 사람이에요. 질문 이런 걸 잘 하지 못했을 뿐더러 되게 내가 영어가 유창하게 되는 게 아니니까 좀 되게 창피하다라는 식의 그런 제스처를 많이 했었어요. 근데 그게 나중에는 공부할 때 도움이 전혀 안 되더라고요. 모르더라도 내가 한국인이니까 영어를 모르는 건 당연한 거야. 그래도 여러 개 이것저것 맞춰서 내가 질문을 해서 그거를 배워간다면 그 자세부터 시작을 해서 성격도 많이 변했을 뿐더러 친구도 많이 사귀게 되고 돈 내고 배우는 거니까 배울 수 있을 만큼 배워야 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말을 좀 많이 해주고 싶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미대에 관심이 많을 것 같은 예비 호주 유학생분들을 위해서 호주 대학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정말 취업을 가장 중요시 생각하고 인턴십 프로그램을 직접 경험해보고 프로페셔널한 디자이너가 되고 싶은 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대학교입니다. 오늘 저희 호주 유학 상담소가 여러분들의 진로 고민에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다면 호주 정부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혹시 진로나 유학에 대해 고민이 있는 분들은 허니블링 호주 유학 상담소에 사연을 마구마구 보내주세요. 그럼 저희가 다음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